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이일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전주연 목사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오스왈드 챔버스의 주님은 나의 최고봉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제가 천천히 말씀을 읽을 때 가능하시면 눈을 감고 숨을 깊게 쉬시면서 말씀을 들으실 때 특별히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단어와 문장은 무엇인지 마음을 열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 눕던 곳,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하나님의 비전. 어떤 일이 실제가 되기 전에 언제나 비전이 있습니다. 그 비전이 아직 실제가 되지 않았을 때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 넘어지게 합니다. 이 유혹에 빠지면 그 비전은 실제가 될 수 없으며 그 비전을 가졌던 자는 비참의 골짜기로 떨어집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광맥과 같이 쉽지 않다네. 철은 어두운 광맥에서 파헤쳐지며 인생의 역경에 의해 빚어짐으로 사용될 수 있게 된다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우리를 골짜기로 데리고 가셔서 그 비전에 맞게 빚기 시작하십니다. 이 역경의 골짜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모든 비전은 우리가 인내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항상 미칠 정도로 급하지만 주님은 절대로 급하지 않으십니다. 비전의 영광의 빛 때문에 우리는 급하게 뭔가를 하려고 하지만 아직은 그 비전이 우리 안에서 실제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골짜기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그 비전에 합당하게 빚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불과 창수를 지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신뢰하셔서 그 비전의 실제를 허락하십니다. 비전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로 그 비전에 맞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 언제나 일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 그분의 손으로부터 도망치려 했으며 스스로 비전에 맞게 자신의 형상을 빚어보려고 애썼습니다. 비전은 공중에 떠있는 멋진 산성이 아니라 당신이 어떠한 사람이 되는가에 있습니다. 그분으로 하여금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당신의 삶을 빚도록 하십시오. 그때서야 비로소 당신은 그 비전에 잘 어울리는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정말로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있다면 당신이 영적으로 낮은 차원에서 만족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당신의 안일함을 허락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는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눈이 어두워 주님께서 비춰주시는 비전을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골짜기만 걷는 것 같고 그 골짜기에서 도무지 답을 찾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곳이 주님이 우리를 비전에 맞게 살도록 빚으시는 곳이, 곳임을 발견합니다.
사망의 골짜기 같았던 그 시간 또 그 공간이 성숙과 용기의 골짜기로 변화됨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내하고 또 인내하여 비로소 하나님의 비전에 맞는 사람, 맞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신뢰해 주심에 감사드리고 오늘 우리의 삶도 주님께서 이끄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